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통님, 이번 주 장 괜찮나요?
아니요.
본인 장이 안 괜찮다는 거죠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폭락 시그널이 있습니다.
<laughs> 또 시작이네요. 또 시작이야.
그게 뭔지 알아요? 폭락 시그널이 가장 거는 시장의 신뢰가 상승에 대한 신뢰가 없을 때 폭락을 해요.
네.
근데 지금 어제 원전적으로 오늘 원전 좀 막 떨어지고 지금 오늘 브이아이 종목도 보면 걸리자마자 다 내려간 그러거든요. 이게 되게 안 좋은 시그널이에요. 하방이다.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했... <laughs> 신뢰는 없네요.
어, 상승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폭락이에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주 보성파워텍 해보시죠.
네, 오늘 보성파워텍 일단 원전 관련주로 어제 올랐어요.
네.
올랐는데 오늘은 특이하게 잡플래닛에 대한 평점부터 보고 좀 시작하겠습니다.
네.
근데 흔치 않게 평점 이 점 일 초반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제가 몇 개 기사 글을 봤거든요.
네.
최악의 회사였다. 중견기업이었는데 중소기업보다 못한 처우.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대규모 구조조정이 예상되는 회사. 사람 갈아서 겨우 지탱하는 회사. 오너가 좀 마인드가 별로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경영진에 바라는 점은 양심이 있다면 책임지고 자진사퇴 뭐 이런 게 있는데, 자, 이 보성파워텍 일단 <laughs> 어제 상한가를 오르고 오늘 아마 떨어졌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오늘 다 떨어졌거든요. 보시면은 연관 검색어로 우리기술, 일진파워, 비에이치아이, 우진 다 원전 관련주예요. 같이 하는 거 뭐는 이제 사업 분야 여러 개 있는데 플랜트만 보면 되죠. 현재 상황에서는 원자력 플랜트, 발전, 환경 이렇게 있고, 제품들은 이런 제품들이 들어갑니다. 대략적으로 발전소에 들어가는 뭐 그런 거죠. 이게 그 사업 실적인데 보시면 이천십 년도에까지 이렇게 뭐 두산중공업, 한국전력 막 이런 데 이렇게 납품을 하는데 그 이후에 없어요. 왜냐면 원전 쪽이 투자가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여기도 같이 정체를 해버렸고, 그리고 제가 좀 보고다 신기한 게 그러니까 연혁을 좀 봤거든요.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에는 막 미국이랑 제휴도 하고 일본 제휴, 그리고 유럽 쪽과도 제휴하면서 좀 잘 나갔어요. 그러다가 연혁이 보면은 이천팔 년도에 뭔가 끊겨요. 없어, 기술이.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그때 만들어가지고 그냥 해서 약간 연명하는 느낌이에요. 회사가 지금 보면 최근 삼 개월 동안 매출도 감소를 이제 기존 천억대 하다가 감소하면서 적자 났다가 약간 잘 벌면 이십억 이런 수준이고, 이 정도면은 현재 상황을 보면은 시가총액 천억도 적어요. 적정가로. 아, 어제 올라서 이천육백억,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 두 배가 넘어요. 적정가는. 원래는 한 이천원대 놀아야 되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놀았고, 너무 까는 소리만 했으니까 여기 대표님께서 좀 오래되셨는데 그 한 오육십 년 정도 업황은 된 것 같아요.
얼마 안 됐네요. 백 년은 안 됐으니까.
어, <laughs> 그렇게 따지면 얼마 안 되는데 지금 그래서 해외 쪽으로도 뭐 필리핀 쪽 공사도 좀 하고 이제 여러 컨소시엄이랑 같이 발전소 쪽에 지금 배전 쪽 좀 확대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아까 잡플래닛을 왜 먼저 가져왔냐면은 내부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음, 기존 발전이 없었으니까 실제적으로도, 그러니까 얼핏 회사 홈페이지만 들어가고 현재 주가 상황만 보면 뭐 괜찮은 거 아니냐, 미래가 있냐 하는데 지금 내부적으로 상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약간 좀 걸렀으면 하는데, 이렇게 원전 테마주가 있을 때, 그러니까 테마주가 있으면은 뭐 가장 먼저 원래 체크해야 될 거는 관련주들이 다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을 갈아서 넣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누가 대장주냐를 볼 때 몇 번째로 걸리냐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걸린 주식이냐, 두 번째로 걸린 주식이냐.
음.
근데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반 이전에 거의 첫 번째는 두 번째 정도에 먼저 걸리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브이아이라고 하면은 시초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 그래서 꽤 테마가 좀 약간 밀접하게 사람들이 인식하는 데인데, 문제는 실적이라든지 회사 좀 별로다 보니까 떨어질 때도 믿음이 없어서 금방 떨어질 수 있어서 좀 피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주식이에요.
결국은 이거는 좀 제약이랑 다르게 회사에서 투자를 안 한다는 소리네요.
어, 맞아요. 인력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연구진이 있어야지 회사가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갈 수 있는 건데 그런 쪽에서 안 하고 현상 유지 이런 개념으로 가니까 무너지고 있는 거죠, 회사가.
그쵸. 네, 약간 물론 이제 이노비즈인가 뭐 인증도 받고 그래서 그런 거 하려면은 약간 연구를 많이 해야 주는 거긴 하거든요.
네.
청년 기업 막 이런 식으로도 많이 있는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뭐 근데 전력 원자력 이쪽이 워낙 몇 년 어려웠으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도 있는데, 음, 지금 시점에 굳이 데이 트레이딩 아닌 이상 이걸 사는 건 조금 무리가 있다.
그죠. 탈원전 하고 있으니. 음, 알겠습니다.
네. 보성 파워텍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오늘 이제 제가 좀 몇 개 괜찮게 생각하거나 시황 관련해서 좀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어제 삼영화학이 아침에 브이아이가 거의 제일 먼저 올렸을 거예요.
네.
근데 삼영화학이 왜 올렸냐면은 이준석 테마주 올랐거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삼보산업이죠, 이준석 테마주가.
네네.
근데 삼영화학이 특이사항 뭐냐면 회장님이 같은 이제 광주 이씨인가? 이씨에다가 하버드 경영대학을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음.
또 마구잡이 역기 들어가네요, 또. 음.
하버드 경영대학 나온 사람이 있긴 있더라, 결국에 회장 중에.
<laughs>
아, 물론 대학원이에요. 대학은 아니고. 그래가지고 일단 올랐다가 결국에는 아침에 올랐다가 오후에 하방 브이아이 맞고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좀 관련주가 있어서 그냥 가져왔고, 삼영화학 뭐 평이합니다. 재무제표인데 매출액 천억에 영업이익 십억이 아까 거의 보성파워텍이랑 비슷하네요.
음, 그러게요.
보니까. 네, 생경 비슷하다. 네.
의미가 없는 회사.
아, 의미가 없다. 어, 의미가 없다. 근데 애는 시가총액 천억대라서 그냥 좀 가졌고, 다음 주식은 얘 경농인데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약간 병충해 쪽에 농약을 만들거든요. 근데 이거 왜 가졌냐면은 최근에 좀 폭염이에요. 빙과류가 좀 잘 팔리는데 폭염이어서 또 비가 자주 와요.
네.
그래서 날이 덥고 이게 비가 자주 오면은 기본적으로 병충해가 많이 생겨요.
병충해가 많아졌죠.
예. 그래서 이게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지금 날씨 환경이 올해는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은 아직 유월이니까 칠, 팔월 정도에 주목받지 않겠느냐, 무난해서 좀 가져왔어요. 시가총액은 높습니다. 삼천억이면은 낮은 편이 아니에요. 매출액 이천억대 영업이익 백억대면은 뭐 지금 저렴한 거냐, 그건 좀 아니긴 한데 이슈는 될 수 있으니까 그냥 무난해서 좀 가져왔고요. 회사 잡플랜에서는 그냥 무난하다. 업계에서 좀 메이저 업계, 농약 업계에서는 그래서 좀 일하긴 좋다. 다만 이제 월급이 난다는 불만은 어디나 다 있는 소리고요. 다음 종목은 카스인데 이거 왜 가져왔냐면은 차트상 결국 카스가 시가총액이랑 매출에 비교했을 때 약간 고평가를 좀 받는다 생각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꺾일 텐데 도대체 차트상 언제 꺾일지 그거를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이랑 어제 해가지고 하방으로 이제 음봉 두 개 나오고 지금 이평, 이동평균선 오일선 무너졌잖아요. 이러면 앞으로 쭉 내리지 않겠냐 이 생각을 들어요. 근데 그 전에 상방으로 올라갈까 피해침이 나올까 말까 하면서 계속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랬잖아요. 요새 들어가지고 하방을 가기 전에 이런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그냥 참고하시라고 좀 가져왔어요, 카스는.
네네.
다음 주식은 네오크레마인데 이거 일단 바이오주고요. 아마 식품 첨가물인가 이쪽 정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마이크로바이옴 좀 하는 것 같아요.
아, 다목적 회사네요.
네, 시총이 좀 작습니다. 칠백억이고 상장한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아마 작년인가 올해인가 한 것 같고 작년일 거예요. 네오크레마를 왜 가져왔냐면은 차트가 좋아요. 왜 좋냐면 이게 슬근슬근 거의 눈에 안 띄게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더라고요. 며칠째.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서.
영몰 아시죠?
네?
영몰.
영몰?
네.
영몰이 뭐야?
영혼의 몰빵.
영원의 울프? 그 정도로 이제 매출액이 아마 삼백억, 사백억대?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가져온 거고, 비슷한 차트 모양으로 에이치비테크놀러지가 쭉 내려갔다가 오르고 있거든요. 차트 모양만 따졌을 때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왔긴 했는데 오늘 참고로 hb테크놀러지 좀 밀린 것 같더라고요. 네, 차트는 더 그렇고, 제가 최근에 모으는 거는 경동 도시가스입니다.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거기도 하지만은 이게 왜 모으냐면은 보시면은 시총이 천사백억이에요. 피비알이 영 점 사고 피이가 육이면 굉장히 좋은 재무제표예요. 그리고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 보면 사일, 사일, 오일조 지금 쌍끌이로 매수하고 있잖아요.
네네.
수급도 괜찮고 매출이 일조가 넘습니다. 영업이 백팔십억 정도 되고, 그리고 최근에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설명회도 가졌고요. 게시판 분위기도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뭐 자료는 없지만 잡플래닛 가면은 평점이 사 점 영이 넘고 이제 좀 알아주는 기업인데, 경동 도시가스가 왜 좋냐면은 우리나라는 도시가스가 나라에서 허가를 해가지고 지역마다 하고 있어요. 그 전국에 서른네 개 업체가 있고 경동 도시가스 담당은 울산이랑 경남입니다. 근데 이게 주가가 삼 월때부터 쭉 원래 내려왔었거든요.
네.
이유는 코로나 시대 때 이제 철강 그쪽에 조선 쪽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쪽 지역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지금 다 살아나고 있잖아요.
그쵸.
도시가스도 산업용 도시가스 많이 쓸 거다. 그래서 실적이 그나마 좀 안 좋았던 게 다시 더 올라올 거다. 근데 안 좋아도 작년에 영업이 백팔십억이에요. 잘 나갈 때는 이백팔십억, 그 전에 사백억.
네, 예측이 가능하다 이거죠?
네, 적자가 잘 안 나고 실적은 더 좋아질 거고, 기본적으로 시총 천사백억 던데 매출 일조 넘으면서 영업이 이 정도 보통 삼백억? 저렴한 것 같아요. 배당도 평균 사 퍼센트대도 줍니다.
음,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생각이고, 그죠?
주당 팔백칠십오 원이. 음, 개인적으로는 제가 무난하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예요.
하방 베팅 하시나요, 이제 그러면?
제가 요새 지금 주식이 비중이 좀 높아졌어요.
네.
어느 순간 현금을 계속 투여해가지고 막 지르고 있더라고요.
음, 또 항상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한 일 주나 이 주 전에는 현금 비중이 계속 꽤 됐거든요. 십 퍼센트는 됐는데 지금 현금이 다 사라지고 있어가지고 아, 현금 확보 차원에서 위해서 좀 팔려고요. 이제 강제로 좀 팔아야겠어.
저한테 팔아주세요.
음, 워커님한테 팔면은 다시 돌아오지가 않죠. 그게 문제지.
음, 그쵸, 그쵸. 네.
어, 어, 그게 문제지.
<laughs> 네.
마칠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